원룸 벽도배를 하기 위해서 재단하는 실측 방법 영상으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2300.
2300. 층고 가장 높은 층고를 찾아서 바닥에서부터 천장까지 이제 길이를 재는 거죠. 재단을 하는 거고, 저희는 레이저 줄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250 해도 되겠네요.
벽지는 합지 소폭, 벽지 폭이 53cm 기준으로 전체 벽면에 붙여질 면적을 계산을 해서 장수를 확인하는 거죠. 저희 같은 경우는 에어컨 같은 경우도 에어컨 끝선에서 바닥까지 별도로 또 재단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가장 긴 면 레이저 줄자로 포인트 찍어서 대략적으로 5장 정도 나오니까요. 바닥에서 천장 층고 재고 붙여질 면을 53으로 환산해서 장수를 조합하는 겁니다. 에어컨 뒤에도 도배할 면이 있기 때문에
냉장고 뒤에도
<laughs> 냉장고 뒤에도 면이 있기 때문에 재단할 수량을 또 체크를 하고 있고요. 원룸 경우는 이렇게 또 책상이 있습니다. 책상 그리고 아래, 위 이런 또 도배면이 있기 때문에 잘 파악을 하고 또 붙일 수 있는 면을 치수를 또 산정을 해야 합니다. 책상 아래 전체적으로 원룸을 이제 벽 하나 도배를 한다고 했을 때 가장 긴 면 확인을 하고요. 주방 쪽에도 도배할 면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문 위로 문틀에 붙여지는 또 이런 도배면, 전체적으로 많이 붙여질 벽체면, 추가적으로 이런 에어컨과 창문 아래의 면, 그리고 끝으로 냉장고하고 책상, 이런 이제 작은 면들 전체적으로 새로운 벽지로 다 붙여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붙일 수 있는 재단 치수를 확인을 하고 재단할 벽지 수량을 계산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는 또 사무실에서 전체 재단을 해서 들어와서 풀 바른 벽지를 준비해 가지고 현장에 와서 바로 시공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미리 재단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또 시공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